안녕하세요, 쎈재활 김센입니다. 오늘은 인체운동학 입문 그 세 번째 시간, 근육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지난 시간엔 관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시청 전이시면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내용이랑 이어지는 내용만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많은 걸 했는데요. 우리 몸이 이렇게 복잡한 건 움직이기 위해서예요. 움직인다는 거는 결국 이렇게 뼈가 움직이는 거였고요. 이 뼈를 오랫동안 움직이고 사용하려면 마찰력을 줄여줘야 했어요. 그래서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는 관절은 이 끝부분에 관절 연골이라고 하는 아주 매끈매끈한 부분이 있었고요. 이걸로는 부족하니까 관절 연골 주위를 윤활제인 윤활액이 채우고 있었어요. 윤활액을 만드는 윤활막이 윤활액을 감싸고 있고요. 그 바깥에 관절을 강력하게 잡아줄 수 있는 관절 주머니, 뻣뻣한 관절 주머니가 관절을 마지막에 감싸주고 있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관절을 완벽하게 보호하기가 어려워요. 마찰력은 줄여줬지만 근육이 뼈를 강하게 당기게 되면은 딸려가게 되겠죠. 혹은 외력에 의해서 강력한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 몸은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는 인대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이 인대가 안 늘어나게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이런 힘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화살표처럼 버티는 역할을 해서 뼈가 움직이지 않게 안정성을 높여주면서 잡아주는 역할을 했던 거죠. 잠깐 지우고, 인대는 자기가 정해놓은 길이 이상은 움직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약간 원리 원칙주의자처럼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인대는 원리 원칙주의자다. 그래서 움직이려고 그러면 움직이지 마! 이렇게 제한을 하는 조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뼈가 움직이다가 부딪히는 걸 방지하려고 연골과 윤활액이 있었고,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걸 방지하려고 인대가 있었죠. 하지만 결국 뼈를 움직이는 건 근육이 하는 일이에요. 드디어 근육이 나왔습니다. 근육은 수축성 조직이라고 합니다. 근육은 수축성 조직. 말이 어려운데 그냥 짧아지는 능력이 있는 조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육도 인대랑 비슷해요. 뼈와 뼈 사이에 붙어 있는데 이 그림에서는 이제 생략이 됐었죠. 그래서 근육이 수축, 즉 짧아지면 뼈를 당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는 움직였다고 표현을 하는 거고, 인대는 근육이 너무 과도하게 움직이려고 하면 막는 역할을 하는 조직이었어요. 자, 이 수축의 개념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근육이 다른 조직들과 가장 다른 점은 수축, 영어로는 contraction이라고 하는데 이 수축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우리 몸에서 가장 유명한 상완 이두근, 소위 이 이두박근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근육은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고 있어요. 이런 점은 인대와 같지만 인대는 못 움직이게, 근육은 움직이게 만들려고 존재하는 게 다르죠.
뼈랑 뼈를 연결하니까 이 시작하는 점과 끝나는 점이 존재합니다. 시작하는 점을 기시점, 영어로는 오리진이라고 부르고요. 끝나는 지점을 정지점 혹은 insertion 부위라고 합니다. 이 기시점이랑 정지점을 나누는 기준은 굉장히 간단해요. 근육이 짧아지면 이 정지점이 기시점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두근은 위팔에서 기시, 그러니까 시작을 해서 아래팔에서 끝나게 돼요. 뭐 깊이 들어가면 이두근은 사실 훨씬 복잡한 구조지만 우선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 주세요. 그럼 이 근육이 짧아지면 정지점인 아래팔은 기시점인 위팔로 당겨지게 되는 겁니다. 비수축 상태에서 짧아지니까, 수축, 짧아지니까 contraction 된 거고, 팔꿈치가 굽혀지는 elbow flexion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럼 왜 근육만 짧아지고 펴지는 능력이 있는 걸까요? 근육의 구조를 살펴보면 답이 나옵니다. 가장 일반적인 근육의 구조인데요. 이 부분이 뼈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뼈, 본이라고 되어 있죠? 뼈에서 이어진 하얀 부분을 힘줄이라고 해요. 여기 하얀색 부분 보이시죠? 여기를 힘줄이라고 합니다. 힘줄은 수축할 수가 없고 인대처럼 좀 뻣뻣합니다. 근육이 힘을 내면 그 힘을 이 힘줄에 전달하는 구조인 거죠. 근육이 이렇게 짧아지는 힘을 내, 이렇게 서로 짧아지는 힘을 내면 이 힘을 이 힘줄에다가 전달하는 구조인 거예요. 힘줄은 그래서 늘어나지 않아요. 힘을 잘 전달해야 하는데 이렇게 고무줄같이 늘었다가 줄었다가 하면 안 되잖아요. 나중에 말씀드릴 내용인데 미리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개썰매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힘이 센 강아지들이 달려서 줄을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면 그 끝에 연결된 썰매가 딸려오는 구조죠. 우리 몸도 똑같아요. 이 근육이라는 동력원이 힘줄을 팽팽하게 당기면 뼈가 딸려오는 구조인 거죠. 제가 힘줄이 뻣뻣하다고 했죠. 이런 뻣뻣한 조직을 다시 돌아갈게요. 힘줄처럼 뻣뻣한 조직을 섬유성 조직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복잡하게 들어가면 뭐 결합 조직의 종류가 또 나오고 막 하는데 그냥 일단 섬유성 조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옷을 만드는 면, 그러니까 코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섬유 조직들은 뻣뻣하잖아요. 탄성이 거의 없고 대신에 튼튼합니다. 힘줄에서 근육이 연결되는 부분을 볼게요. 이렇게 하얗다가 조금씩 조금씩 붉어지죠. 그럼 여기는 붉은 거고 여기는 그냥 하얀 섬유 조직이냐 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전체적으로 섬유 조직들이 근육을 싸고 있습니다. 그 싸고 있는 막들이 합쳐져서 엮이고 엮이고 엮여서, 자, 엮이고 엮이고 엮여서 억세게 된 부분이 힘줄인 거예요. 근육은 포장이 많이 돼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힘줄과 연결된 막을 우리는 가장 바깥에 있는 막이라고 해서 바깥막이라고 합니다. 바깥막을 잘라서 들어가 보면 근육 다발들을 싸고 있는 근육 다발막이 있고요.
이 다발막을 또 벗겨보면 근섬유들을 싸고 있는 근육 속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막 안에 드디어 수축하는 능력을 가진 근섬유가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하냐? 우리 전선을 봐도 구리선이 촘촘하게 박혀있죠. 그 전선을 또 정리하려고 케이블 타이나 관을 사용하고요. 여러 기능들을 넣으려면 이런 묶음들이 또 엄청나게 필요하죠. 정리하고 정리하고 정리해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복잡하지만 이런 걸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고, 그냥 근육은 여러 막으로 쌓여 있는데 마지막에 싸고 있는 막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가느다랗고 뻣뻣하게 뼈에 붙는다. 그 부분을 힘줄이라고 한다 정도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속막 안에 드디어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근섬유가 있었습니다. 근섬유는 간단하게 이렇게 액틴 섬유와 미오신 섬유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정말 간단하게 근섬유의 모양을 표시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요 빨간색 부분이 액틴이고 요 파란색 부분이 미오신입니다. 근육이 힘을 안 주고 있을 때는 요 상태가 힘을 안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액틴과 미오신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수축을 할 때, 짧아질 때는 미오신이 액틴 쪽으로 이렇게 붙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 그림이죠. 요 미오신이 액틴 쪽으로 이렇게 달라붙게 돼요. 요 미오신 중간이 짧아지면서 달라붙게 되니까 짧아지게, 즉 수축하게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원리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몸은 전부 전기 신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 근육을 예로 들었으니까 뇌에서 팔을 구부려라 이렇게 신호를 주면 척추를 통해서 내려온 전기 신호가 요 이두근까지 가게 돼요. 그럼 신호를 받고 근육에서 칼슘이 나옵니다. 이 칼슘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 트로포닌이라고 있습니다. 이름은 모르셔도 돼요. 이 칼슘이 여기 트로포닌에 붙어서 액틴과 미오신이 만나지 못하게 방해를 하고 있던 요 보라색 줄을 걷어내게 됩니다. 칼슘이 붙으면요. 그리고 미오신이 에너지를 사용을 해서 액틴에 찰싹 달라붙게 되는 거죠. 수십 수백만 개의 근섬유에서 액틴과 미오신이 붙게 되면서 근육은 짧아지고, 자, 이렇게 짧아지고 그 힘이 뼈로 전달돼서 힘줄을 통해서 우리 팔은 구부러지게 되는 거죠. 이 개썰매 예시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썰매를 끌기 위해서 여러 마리의 개들이 동시에 달리기 시작하죠. 각 한 마리들의 힘은 적을지 몰라도 이렇게 여러 마리가 동시에 내는 힘들이 중간에 있는 요 줄, 이 줄로 모여요. 이 줄이 썰매에 붙어서 무거운 썰매를 끌 수 있는 거죠. 각각의 개들을 하나의 근섬유라고 보고 개가 달리는 걸 액틴과 미오신이 붙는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 근섬유 가닥이 수축하는 힘들이 단순하게 표현되었지만 우리 몸은 총 3개의 층이 있었죠. 근섬유들의 모아놓은 힘을 힘줄에 전달하고 힘줄은 뼈를 당기는 게 우리 근육의 수축이었어요. 줄이 당겨질 때 이 팽팽해지는 힘을 장력, 텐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근육이 내는 힘은 결과적으로 힘줄을 당겨서 힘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장력, 텐션을 사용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장력이 줄을 당기는 힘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힘줄을 당기는 장력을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뼈가 근육이 짧아지는, 이렇게 짧아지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근육은 늘어나게 되겠죠. 근육은 물론 탄성이 강하지만 늘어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힘줄이 또 당겨지겠죠. 여러분 스트레칭 하는 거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보이기에는 힘줄만 당겨지는 것 같지만 힘줄이 뭐다? 근육을 싸고 있는 막들이 모인 거다. 이 막들을 근육을 싸고 있는 막이니까 편안하게 근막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깥막, 그 속에 다발막, 그 속에 속막, 그 안에 근섬유였죠. 근섬유 말고 이 세 가지를 근막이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이런 뻣뻣한 애들이 안 늘어나려고 버티는 힘이, 그러니까 장력이 근막과 힘줄에 발생을 한 거죠. 내가 힘을 줘서 수축을 시킨 게 아니죠. 그런데 장력이 생겼어요. 자동적으로 발생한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발생을 했다고 해서 수동장력, 패시브 텐션이라고 합니다. 수동이 영어로 패시브, 왜 게임에서 자동으로 켜져 있는 스킬을 패시브 스킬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동장력, 패시브 텐션이라고 합니다. 자, 패시브 스킬이 있으면 또 뭐가 있죠? 액티브 스킬이 있죠. 내가 원할 때 뭐 QWER처럼 눌러서 사용하는 스킬, 이렇게 액티브한 걸 능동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했었던 근육이 수축할 때 힘줄에 걸리는 장력, 요거를 능동장력, 액티브 텐션, 능동장력, 액티브 텐션 이라고 합니다. 수동장력과 능동장력, 대략적으로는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정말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이 부분은 사실 좀 건너뛰셔도 됩니다. 근수축의 원리 부분으로 돌아가서 이 근섬유에서 이 미오신과 액틴이 있는 이 최소한의 단위를 근절, sarcomere라고 해요. 모르셔도 됩니다. 미오신이 액틴에 붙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미오신의 중간 길이가 줄어들면서 붙는 겁니다. 그런데 단단한 액틴에 미오신이 이 고무줄 같은 줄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 보이시죠? 이름은 모르셔도 되는데 여기를 티틴, 혹은 titin이라고 합니다. 영어니까 저는 그냥 제 식대로 티틴이라고 부를게요. 티틴은 근육이 짧아지면 길이가 줄어들면서 이렇게 헐렁헐렁해집니다. 배가 항구에 정박이 돼 있을 때 줄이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수동 장력을 하다가 왜 갑자기 티틴으로 빠졌는지가 이제 나옵니다. 이렇게 수축할 때 능동 장력을 만들 때는 티틴은 큰 역할을 안 해요. 그런데 돌아와서 여기 보세요. 근육이 늘어나면, 늘어난 겁니다. 거리가 멀어졌죠. 근육이 늘어나면 이 속막, 다발막, 바깥막 합쳐서 힘줄이 늘어나는 것도 있지만 수십만 개의 근섬유에 존재하는 티틴들이 어떻게 된다? 늘어나게 된다. 그러면 정박되어 있던 배가 떠내려가지 않게 하려고 줄이 타이트해지는 것처럼 버티게 된다. 즉 티틴이 수동장력을 만드는 핵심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건너뛰셔도 됩니다. 그냥 근막이 버텨서 수동장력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중간 정리를 한번 하면 근육이 짧아지려면 이 미오신이 액틴에 달라붙으면서 짧아지는 거였어요. 그때 당기는 힘이 생기니까 우리는 그걸 능동적인 장력이다, 내가 힘을 줬으니까 해서 능동장력이라고 불렀죠. 반대로 나는 가만히 있는데 늘어나는 걸 수동장력이라고 했어요. 수동장력의 핵심 역할 중에 하나가 요 조그만한 티틴이라는 거였다. 그걸 참고하시면서 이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이 그래프에서 이 보라색 줄은 능동장력, 주황색 줄은 수동장력입니다. Muscle length, 근육의 길이가 이쪽으로 가면 길어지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 짧아지는 거고요. 그거에 따라서 힘이, 머슬 포스, 근육이 낼 수 있는 힘이 어떻게 바뀌냐 하는 내용입니다. 보라색 줄의 능동장력이 중간 길이에서 힘이 가장 강하죠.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액틴이랑 미오신이 달라붙으면서 짧아지는 건데, 근육이 뼈와 뼈가 너무 가까워져서 짧아지면 달라붙을 수 있는 근섬유의 개수가 적어지겠죠. 그래서 근육 길이가 짧아지면 약해지는 거고, 반대로 또 너무 길어지면 미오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액틴이 달아나서 달라붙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길어도 안 되고 너무 짧아도 안 된다. 이걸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힘이 강한 근육은 짧은 위치에 갖다 놔서 힘을 못 쓰게 만들고, 내가 강화하려는 근육은 적절한 길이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럼 그 근육이 힘쓰기 좋은 위치가 돼서 잘 쓰지 못하는 사람도 해당하는 근육을 쓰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수동장력은 안전길이 이상으로 길어지면 점점 늘어나요. 여러분 스트레칭 생각하시면 진짜 편합니다. 내가 짧을 때는 스트레칭 되는 느낌 없고 어느 정도 길이 이상 가야지만 늘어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겁니다.
자, 이렇게 길이가 길어질수록 점점 늘어나는데 뭐 티틴도 당기고 근막들도 안 찢어지려고 버티는 거니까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길이가 늘어나면서 장력이 점점 세지고 파란색으로 나타낼 수 있는 토탈 텐션이 조금 줄어들었다가 같이 올라가게 되죠. 근데 얘네들이 진짜 끝도 없이 올라가요. 그런데 진짜 끝도 없이 올라갈까요? 절대 아니죠. 한계를 넘어가면 근육이 찢어지게 됩니다. 근육이 파열되는 거죠. 아무튼 근육이 수축하기 가장 좋은 건 길이가 적당한 중간 길이가 가장 좋고요. 가장 좋지 않은 건 최대로 짧아지거나 너무 길어졌을 때였습니다. 이거를 또 용어를 한 번만 쓰겠습니다. 짧아져서 제대로 수축을 못하는 거. 짧아지는 게 능동적으로 짧아진 거잖아요. 그래서 능동적으로 짧아졌는데 수축하기가 불충분하다. 그래서 능동 불충분이라고 부르고요. 길어져서 수축을 제대로 못하는 거는 자, 수동적으로 안 됐죠. 수동장력이니까. 그래서 수동적으로 액틴과 미오신이 붙지 못하게 불충분해졌다. 그래서 수동 불충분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조금 더 깊게 알고 싶으시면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저 진짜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만 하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근육이 수축한다는 건 짧아진다는 거였어요. 근육이 시작하는 점으로 끝나는 점을 당겨오게 되는 거였죠. 이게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힘을 쓴다는 개념입니다. 이 빨간 점을 기준으로 팔이 이렇게 안쪽으로 가까워지면서 힘을 내는 거죠. 우리 왜 구심점이 없어서 모이기가 힘들어 이런 말들 하잖아요. 이 점의 중심으로 모이는 수축을 그래서 구심성 수축, concentric contraction 이라고 합니다. 근데 길이 변화가 없어도 힘이 들 수가 있어요. 박스를 이렇게 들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박스는 안 움직이죠. 우리 팔도 안 움직여요. 그런데 엄청 힘이 들죠. 팔이 막 떨어져 나갈 것 같고 막 하잖아요. 그걸 같을 등자를 써서 등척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이 척은 길이를 뜻하는 거였어요. 영어로는 isometric contraction이라고 합니다. iso는 같다, metric은 길이에요. Isometric contraction, 등척성 수축. 길이의 변화가 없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길이가 길어질 때도 근육은 힘을 써요. 이렇게 길어질 때도 근육은 힘을 씁니다. 무게가 너무 무거운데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천천히 떨어지게 만들면 이 근육이 힘은 쓰는데 늘어나고 있죠. 이거를 멀 원자 써서 원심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eccentric contraction이라고 해요.
그러면 딱 요 전에 했던 내용을 생각해서 구심성 수축, 등척성 수축, 원심성 수축 중에 어느 게 가장 강할까요? 자, 정답은 이 원심성 수축이 가장 강합니다. 힘을 낸다, 내가 힘을 쓴다, 이런 개념이면 적당한 길이에 있을 때 하는 등척성 수축이 강할 수도 있죠. 구심성 수축은 액틴과 미오신이 연결되는 힘만 사용해요. 제가 예를 이렇게 들어서 그렇지 상황마다 다르지만 등척성 수축이 구심성 수축보다는 강합니다. 왜냐? 수동장력을 같이 사용하니까요. 그럼 원심성 수축은 근육이 서서히 길어지니까 근육의 힘, 근육힘 플러스 힘줄, 티틴, 이 버티는 힘이 더해지겠죠. 근육의 힘이 우리가 일정 길이 이상 가면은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근육의 힘이 떨어지기 시작해도 수동 장력이 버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죠? 결국 토탈 힘은 수동 장력이 내는 힘이 더 강했었어요. 근육의 힘이 떨어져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원심성 수축이 가장 강할 확률이 높아요. 이 고강도 트레이닝을 할 때 네거티브 동작, 천천히 늘어나는, 무게를 갖고 천천히 늘어나는 네거티브 동작을 포함시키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죠. 또 일상생활에서 걷거나 아니면 앉거나 서고 할 때요. 실제 우리가 다치는 원인은 구심성 수축이 잘 안 되기보다는 이 원심성 수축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원심성 수축은 버티는 역할을 하잖아요. 우리 몸은 항상 중력의 압박을 받고 있고 중력을 버티는 역할을 할 때 원심성 수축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제가 원심성 수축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근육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짧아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근육의 역할에 대해서 구심성 수축을 중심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계속 말씀드렸던 팔을 굽히는 작용은 요 상완 이두근이 짧아지면서 힘을 냈어요. 이렇게 팔을 굽힐 때 주동적인 역할을 한다고 해서 이런 근육을 주동근, 영어로는 agonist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이두근이 주동근이랑 완전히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근육도 있어요. 서로 반대돼서 상쇄시키는 걸 길항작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하는 근육을 길항근, antagonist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팔을 펴는 역할을 하는, 이렇게 수축해서 얘는 팔을 펴고 이렇게 수축해서 얘는 팔을 굽히는 거죠. 이 역할을 하는 상완 삼두근이 길항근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요 협력근, synergist가 있었어요.
주동근이랑 역할이 완전히 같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서 팔을 굽히는 지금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 그럴 때 협력근, 이 synergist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이 예에서는 상완근, 혹은 위팔근이라고 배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brachialis라고 하죠. 이 상완근이 상완골에서 시작해서 아래팔에서 끝나거든요. 이두근을 단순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 이 어깨에 연결된 어깨뼈, 견갑골에서도 시작을 하는 머리가 있어요. 이두근은. 그래서 어깨를 굽히거나 벌리거나 팔꿈치를 굽히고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다양한 역할을 수행을 해요. 그러니까 요 길항근이나 협력근들이 이두근이 어떤 역할의 주동근이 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게 이런 겁니다. 이두근은 팔꿈치를 굽힐 때, 팔꿈치를 굴곡시킬 때는 주동근이에요. 주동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주동근이 수축을 할 때 길항근이 늘어나 주지 않으면, 이 상완 삼두근이 늘어나 주지 않으면 짧아질 수가 없겠죠. 버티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때 길항근인 삼두근은 이완이 됩니다. 반대로 팔꿈치를 펼 때는 요 삼두근이 주동근이 되죠. 이때 이두근은 역할이 바뀌어서 길항근이 되면서 이완이 되죠. 너무 단순하기는 하지만 팔을 굽히는데 잘 안 되는 분이면 이두근의 힘이 빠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요 삼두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이걸 수많은 근육에 대입을 하면 나한테 혹은 나한테 티칭을 받는 사람에게 아, 어떤 문제가 있구나, 이런 걸 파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3부 만에 끝내고 싶었는데 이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또 회전력 구하는 거랑 지난 시간에 알아본 OKC와 CKC의 차이, 근육의 활동 전이, 또 노화에 따른 변화, 이런 거거든요. 이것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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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라 한 부장만 더 만들어도 될까요? 이번 시리즈는 순전히 제 욕심에 하는 거라서 한 부장만 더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